결국 이번 선거에서 보수는 다시 하나로 뭉치고 있고 이준석은 스스로 자신을 자유파의 배신자로서 낙인찍고 스스로 정치적 변방으로 밀려나게 될 운명에 처해 있다 할 것입니다. 이 같은 판세에서 보수 유권자가 할 일은 하나입니다. 유월 삼일 김문수 후보에게 몰표를 주는 것, 그것만이 이 체제를 지키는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단 몇 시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하루가 대한민국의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백 년을 좌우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절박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단순한 권력의 선택을 넘어 대한민국의 자유와 책임과 전통 그리고 헌정 질서를 지켜내느냐 아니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암흑의 독재체제로 가느냐, 그 운명을 건 선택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최근 유세 중에서 다음과 같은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마치 대법원의 연줄이라도 있는 듯한 뉘앙스로 제가 들은 바로는 대법원에서 빨리 제 사건을 기각해 주자고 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으로 갑자기 바뀌었다, 이런 발언을 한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대법원 내부에서 자신의 사건을 유리하게 처리하려는 기류가 실제로 존재했고 그것이 누군가의 개입으로 변경되었다는 전제를 깐 발언이었던 것입니다. 이 발언이 왜 파문을 일으키고 있는 것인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이 발언 속에는 경악할 만한 내용이 숨어 있습니다. 첫째, 대법원 내부에 자신에게 유리한 입장을 전달하는 내통자가 있었다는 암시입니다. 이 주장은 사법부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어서 그래서 이재명의 이러한 발언은 위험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 법치의 최후 보루인 대법원의 판결조차 은밀한 정치적 거래에 따라 좌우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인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는 스스로 사법농단의 가능성을 인정하는 셈이어서 정말 경악스러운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셋째, 이재명 후보의 발언은 사법권에 대한 조롱일 뿐만 아니라 자신을 법 위에 존재하는 초헌법적 존재로 간주하는 전체주의적 국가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는 위험한 욕망을 내비친 것입니다. 이번 선거 기간 동안 우리는 이미 터무니없는 호텔 경제론, 커피 원가 백이십 원의 주장, 이재명 후보 장남의 입에 담기도 민망한 젓가락 운운까지 우리는 한 후보자의 밑바닥의 끝판을 목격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한 발 더 나아가 대한민국 대법원의 내부를 거론하면서 판결의 방향을 얼마든지 정권이 좌우할 수 있다는 위험한 메시지, 그런 메시지를 국민 앞에 던진 것입니다. 이게 이전의 발언과는 또 다른 차원에서 얼마나 위험하고 졸렬하며 충격적인 발언인지 이해가 가십니까? 정말 벌어진 입을 다물 수가 없습니다.
이 대한민국이 어쩌다 이 지경까지 됐을까요? 어쩌다 이런 인물이 정치적으로 여기까지 성장하게 됐을까요? 주변에 제가 아는 몇몇 분들이 얘기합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에게 사십 퍼센트 초반대의 지지율이 나올 수가 있는 거냐, 누가 좀 이해할 수 있게 설명 좀 해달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도대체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번 이재명 후보의 대법원 발언이 시사하는 바는 너무나 명확합니다. 첫째, 이러한 행위들은 단지 개인의 사법 리스크를 덮기 위한 정치 공작이 아니라 표현의 자유를 봉쇄하고 비판을 억압하며 결국은 자유 자체를 말살하려는 전체주의적 기획이라는 것입니다. 둘째, 이러한 발상과 시도는 우발적이거나 또는 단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주사파 계열로 알려진 엔엘 민족해방 세력은 민주화 운동 이후 정치, 언론, 문화, 연예계, 교육계, 심지어는 사법부에 이르기까지 지난 수십 년간 끊임없이 암약해왔고, 그 결과 오늘날 민주당과 그 주변 세력은 사실상 대한민국을 좌파의 통제 가능한 구조로 재설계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체제전쟁 우상과 이성의 오십오 페이지 제이 장 가짜 진보의 탄생, 좌파는 어떻게 변질되었는가라는 제목의 장은 저들이 왜 대한민국을 바꾸려고 하는지의 내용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짧은 한 파트만 읽고 다음 내용을 계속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혹시 아직도 책 구입을 미룬 분들이 계시면 이번 기회에 구입을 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유우파라면 반드시 읽어야 할 뿐만 아니라 읽고 나시면 과연 보수의 국가운영 철학이 어떻구나 하는 그 단단한 확신을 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좌파의 가면을 벗기다. 진보라는 이름은 정의와 약자를 위한 것처럼 보이지만 대한민국의 좌파는 그 이름을 앞세워 국가의 근간을 뒤흔드는 체제전복 세력으로 변질되어 왔다. 운동권에서 출발한 그들은 민주화를 외치며 권력을 쥐었고 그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종북, 반미, 반일 감정을 정치도구로 활용해왔다. 언론, 교육, 법조를 장악하고 정의와 민주주의라는 언어를 독점하면서 국민을 감성 프레임에 가두는 전략은 그야말로 치밀하고 조직적이었다. 이 장은 대한민국 좌파가 어떻게 진보를 가장해 체제를 공격해왔는지를 해부하고 그 위선과 독점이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에 어떤 치명적 위협이 되는지를 명확히 드러낸다. 대한민국이 맞서야 할 진짜 전쟁은 바로 이 위장된 이념과의 체제전쟁이다.
셋째, 이는 단순히 진보냐 보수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념에 의한 권력 독점, 법 위의 권력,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는 사회로의 후퇴라는 점에서 이 싸움은 체제의 생존 그 자체를 건 문제인 것입니다. 만약에 이런 인물이 대통령이 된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어떻게 될지 짐작이 되십니까? 자유가 억압되고 사법이 권력의 도구로 전락하며 정치가 법 위에 군림하는 전체주의 사회로 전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유월 삼일 본투표에서 한 표를 행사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집권하게 되면 사법의 최후 보루인 대법원마저 무력화될 것이 분명합니다. 현재 민주당은 대법관 열네 명을 서른 명으로 증원하고 나아가 백 명까지도 늘려서 자기네 사람들을 심어서 대법원을 장악하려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심지어 변호사 자격이 없는 일반인을 대법관으로 임명하겠다는 기상천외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놓고 대법원을 장악하겠다, 이 말에 다름 아닙니다. 이 경악스러운 일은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것이며 명확한 팩트입니다. 이재명은 사법부가 나를 적대했다는 명분으로 대법원의 구조 자체를 바꾸고 그것을 통해 입법부와 행정부에 의해서 사법부까지 완전히 장악하려는 것입니다. 히틀러 총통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쉬운 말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같은 시도는 명백한 삼권 분립의 파괴입니다. 삼권 분립이 무너지면 그날로 대한민국은 전체주의 국가일 뿐 더 이상 자유민주주의의 국가가 아닌 것입니다. 이번 일주일 동안 김문수 후보의 눈부신 약진은 단순한 바람이 아니라 위기감을 느낀 자유 유권자들의 전략적 결집의 결과입니다. 지금이 아니면 이 나라는 끝난다. 될 사람에게 표를 몰아주어야 한다. 이런 절박감이 막판 판세를 뒤바꿔 놓고 있습니다. 이준석 후보의 완주는 그 흐름에 역행하는 반자유적 결정이며 이는 보수를 분열시키고 자기 정치만 챙기려는 행보로 이해됩니다. 이준석의 완주가 이재명 후보를 도와 어부지리를 줄 수 있을 뿐 아니라 자신의 젓가락 발언으로 오, 육 퍼센트 남짓으로 급격히 떨어진 그런 상황을 맞고 있어서 결국 자신은 수십억 원의 선거빚 독박을 쓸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결국 이번 선거에서 보수는 다시 하나로 뭉치고 있고 이준석은 스스로 자신을 자유파의 배신자로서 낙인찍고 스스로 정치적 변방으로 밀려나게 될 운명에 처해 있다 할 것입니다. 이 같은 판세에서 보수 유권자가 할 일은 하나입니다. 유월 삼일 김문수 후보에게 몰표를 주는 것, 그것만이 이 체제를 지키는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단 몇 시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하루가 대한민국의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백 년을 좌우하게 될 것입니다.
첫째, 김문수 후보는 자유민주주의를 목숨처럼 지켜온 인물입니다. 그는 좌파 전체주의와 맞서 싸울 수 있는 보수의 영혼입니다. 둘째, 그는 확고한 한미동맹과 자유시장 경제를 지켜낼 인물입니다. 셋째, 그는 법치주의의 회복을 이루어낼 뿐입니다. 더 이상 법이 권력의 도구가 되어서는 안됩니다. 공정한 재판, 독립된 사법, 예측 가능한 정의는 국가의 기둥이며 이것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인 것입니다. 이제 승부는 마지막 하루의 표심에 달려 있습니다. 이준석 후보에게 표를 주는 것은 결국 이재명 후보에게 권력을 넘겨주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았더라도 보수 유권자 여러분, 국힘 여론조사에 대한 내부 소식으로는 이미 골든크로스가 이루어졌다는 소식입니다. 이 흐름을 더 강화시켜야 합니다. 나의 소중한 한 표를 되지도 않을 이준석에게 줄 것이 아니라 될 사람 김문수에게 표를 몰아주어야 합니다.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 것은 자유민주주의가 지켜지는 것이고 법치가 살아나는 길이며 자유시장 경제 시스템을 지키면서 한미동맹으로 안보를 확고히 하는 유일한 방안입니다. 국민 여러분, 반드시 유월 삼일 투표에 참여해 주십시오. 이번에는 투표율이 곧 체제의 생존을 좌우합니다. 사찍 일입니다. 사 번을 찍으면 일 번이 됩니다. 이 번을 찍으면 이 번이 대통령이 됩니다. 우리는 김문수 후보에게 전략적인 집중을 해야 할 때임을 여러분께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좌파 전체주의에 맡길 수는 없지 않습니까? 김문수 후보에게 딱 한 표가 부족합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정말 소중하게 쓰일 것입니다. 놀라운 투표율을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김문수 후보는 당선됩니다. 김문수를 지키는 일은 곧 나를 지키는 것이고 우리 자녀의 미래를 지키는 일이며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입니다. 유월 삼일 승리의 아침이 밝아옵니다. 누군가의 등에 업혀서라도 기어서라도 투표장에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소중한 한 표로 사용되도록 꼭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김채환의 시사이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